복수할 거야. 오늘의 눈바디고요. 일어나자마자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다 남은 마라탕에 우삼겹이랑 알배추 추가해가지고 먹어줄 거예요. 지금 1시인데 오늘은 이거 먹고 밥 끝이에요. 아니 솔직히 마라탕 건더기, 우삼겹, 숙주, 알배추, 팽이버섯 이게 끝이고 꿔바로우 3조각 이거밖에 안 먹었어요. 괜찮죠? 아, 오늘 먹는 것도 끝이고 할 게 없으니까 카페를 가줬어요. 1월달에 다이어트 성공 브이로그를 올리기 위해서 차근차근 롱폼 편집도 해주고 있고요. 이 영상이 사라지지 않게 제발 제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 당연히 저는 다이어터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마셔줬고요. 코노도 조졌어요. 네, 혼자서 한 1시간 해가지고 칼로리 소모까지 야무지게 해가지고 집에 오니까 저녁인데 너무 배고픈 거예요. 그래서 보조제 하나를 먹어줬어요. 제가 수많은 보조제 중에 이걸 고른 이유가 일단 다 떠나서 너무 맛있고 입 터짐 방지, 간식 대용에다가 홍보 잘 나고 살까지 빼주는데 안 고를 이유가 없잖아요. 그래서 먹어줬고 씻고 쉬다가 오늘 하루를 정리해주려고요. 저 다이어리 쓰는 여자예요. 물론 제가 다이어트 할 때만 써가지고 빈 곳이 훨씬 많지만 이거 보세요 여러분. 맨날 진짜 마지막 스타트 이지랄하고 응구라 진짜 찐막 진짜 해보자 시작 해놓고 응구라. 다이어리만 봐도 제가 얼마나 의지가 약하고 아가리 어떤지 알 수 있어요. 이번엔 진짜 성공할 수 있게 싹싹 빌어볼게요. 다들 화이팅!